네가 네가
뭐가 들었노?
안녕하십니까, 만평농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무거동 그 오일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어제 아래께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음, 촌에 가서 어, 물건을 빠진 물건을 보충을 하려고 차문을 열어보니까 이불을 이렇게 많이 덮어뒀는데도 어, 무가 좀 조금 끓은 그런 무들이 좀 있습니다. 아, 울산에서 영하 팔 도 구 도 내려가기는 결코 쉽지는 않은데 겨울에는 팔 도 구 도를 몇 번 내려가다 보니까 좀 얼고 하는 그런 현상이 좀 생깁니다. 덮는다고 많이 덮었는데도 좀 물건이 무가 몇 개가 좀 끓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하루 장사 나와서 이렇게 짐 내리고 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많이 팔고 싶은 욕심 때문에 어, 장사하러 올 때 거의 뭐 차가 잘 굴러가기 힘들 정도로 물량을 많이 싣고 옵니다. 어제는 그 오랜만에 안동 공판장에 사과 구매하러 갔다 왔습니다. 안동에는 그 영하 십, 십삼 도까지 내려가서 어, 오전 열 시가 됐는데도 영하 사 도, 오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울산은 추운 것도 아니지. 어, 어제 그 안동 가서 싣고 온 물량이 거의 한 육백만 원어치 정도 싣고 왔습니다. 엄청나게 싣고 왔습니다. 어, 물건 하러 가면은 어, 처음에는 어느 정도만 싣, 싣고 와야지 생각하고 가지만은 막상 또 가놓으면은 물건을 보다 보면은 욕심이 생겨서 어, 좀 무리를 해서 많이, 많이 싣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사과나 어, 뭐 이런 종류들은 보관이 어, 냉장고에 안 넣어놓더라도 보관이 오래 가기 때문에 물량이 많아도 그렇게 상관은 뭐 그렇게 재고 부담 같은 게 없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습니다. 옳지.
날씨가 춥다고 이불을 많이 덮어놓으니까 일이 더 훨씬 많습니다. 이불 안 덮어놓으면은 그냥 내리기도 수월할 뿐더러 작업하기가 좀 수월한데, 아, 이불을 덮어놓으면은 조금 더 힘듭니다. 처음에 장사 와서 이렇게 물건을 내리는 데는 좀 힘이 많이 들지만은, 어, 저녁에 마치고 집에 갈 때는 좀 많이 수월합니다. 어, 일정 부분을 팔아버리고 나머지를 싣고 가니까 양이 그만큼 줄어버립니다. 지난 오 일 전에 여기 왔을 때는 거의 한 팔십만 원 팔았습니다. 그리고 내일 가는 방어진도 거의 하루에 한 백만 원 정도 팔았습니다. 요 근래에 아마 방어진에서 제일 매상을 많이 올린 것 같습니다. 이야, 아이고, 여기 무가 좀 어렵더라고요. 음, 안 어른 거. 그리고 무 얼은 거는 또 집에 가져갔어. 버리는 게 아니고 집에 가져갔어. 씻어가지고 썰어서 무 말랭이 말리고 하면 되니까 뭐 그렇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차에 그 앞쪽에 일부분만 그 얼었지 전체적으로 다 얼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어제도 안동 공판장에 가서 물건 싣고 전에 집에 도착하니까 오후 한 세 시경 돼서 집에 왔습니다. 어, 집에 와서 또 포타에 가득 한 차 싣고 온 거를 어, 좋은 창고나 집 창고에 다 내려놓고 또 골짜기 올라가 가지고 어, 단감나무, 감나무 전지 작업도 한 열다섯 그루 해놓고 날씨가 어두워졌을 때 어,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상당히 내일 아침에도 온도가 거의 영하 사 도, 오 도 정도 내려간다고 하니까 어, 오늘도 저녁에 평상시보다는 조금 일찍 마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보통은 무거동 시장에 오면은 날씨가 안 춥고 이렇게 하면은 거의 다른 장, 장사하시는 분들은 거의 어, 여섯 시 되면은 마치고 집에를 가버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아홉 시까지 있습니다. 아홉 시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 챙기기 시작을 해서 다 마치면은 아홉 시 한 사십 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집사람이 여기 옆에 또, 어, 직선거리로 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매일, 매일 장사를 합니다. 요즘 집사람이 장사가 하는 게 조금 가게가 되는 게 그 온누리 상품권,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을 만들어 놔서 어, 온누리 상품권 가지고 오는 손님들이 좀 많다 보니까 하루에 온누리 상품권 갖고 매상을 올리는 부분들이 많을 때는 하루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 일반 카드 이외에 온누리 상품권을 가지고 구매를 하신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요 근래에는 장사가 사람 장사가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오일장을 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온누리 상품권 그 어플에 검색을 하면은 가맹점이 저한테는 안 나오고 집사람 앞으로 나, 있는 주소가 나와버리니까 저는 그런 효과를 못 느끼는데, 어, 집사람은 어, 온누리 상품권 되는 효과 때문에 요즘 장사가 조금 수월, 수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안동 가서 싣고 온 과일이나 마나 이런 종류가 중량으로 따져도 약 일 점 오 톤 정도 됩니다. 그 정도로 많이 싣고 왔습니다. 요즘은 안동 가도 그 제주도에서 밀감 같은 게 밀감이나 한라봉 많이 들어오는데 어제 밀감만 백 박스 싣고 왔는데 오 킬로그램짜리 백 개면 오백 킬로그램입니다. 아이고, 그만 내려야겠다. 날씨가 안 추우면은 차 안에도 정리가 조금 되는데 날씨가 추우면은 실질적으로 차에, 정-, 차에 정리가 잘 안 됩니다. 어, 이불을 자꾸 덮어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물론 이런 일을 오래 해가지고 어, 차에 뭐가 있다는 거는 알지만은 어, 저녁 돼서 마칠 무렵 돼서 영하로 내려가고 찬바람 불고 하면은 귀찮아서 위에 또 실어버리고 위에 또 실어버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물건 정리가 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또, 어, 농사를 지어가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일도 그냥 자영업, 자영업만 하시는 분들보다 일이 훨씬 많아서 아, 특별한 일 아니면은 안 쉬고 부지런히 해도 조금 으쌰으쌰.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도 이, 일이지만은 어디 모임도 조금씩 다니고 하다 보니까 좀 마-, 많이, 많이 바쁩니다. 어이구, 이제 다 내려갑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까지는 날씨가 그렇게 어, 춥다고 안 하니까 오늘은 지난장보다는 더 팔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이씨. 내, 내일 장사를 하고 어, 목요일은 하루 종일 어, 밭에서 감나무 전지 작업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까지 감나무가 거의 뭐 육백, 칠백 주 정도 되다 보니까 어, 며칠 전지 작업을 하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안 하고 남아있는 부분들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혼자 머릿속에 생각에 어, 어, 일월 달에 어느 어디 있는 과수원 전지 작업 다 하고 이월 달까지 다 또 다른 데 하고 삼월 달에 여기 하고 생각하고 있는 게 늘어져 가지고 빨리 못하고 하면은 봄에 농사 짓기가 조금 힘드니까 어, 목요일 같은 경우는 아침 일찍 가서 하루 종일 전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하루 종일 하면은 작은 나무들은 육십, 칠십 그루 정도를 합니다. 아이고, 제주도 핵감자가 무겁습니다.
으쌰샤샤샤. 어제 하루 장사를 안 하다 보니까 어, 밤에 열두 시 됐는데 그 야채를 어, 공급해주는 사모님이 발주가 없느냐고 문자가 왔는데, 아, 하루 장사를 안 하다 보니까 빠진 물량이 뭐가 있는지 생각이 안 나서 가만히 있었는데 아침에 이렇게 짐을 내려보니까 그 당근하고 연근이 부족한 것 같네요. 또 뭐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 되니까 하는, 하는 수 있겠습니까? 제가 판매하는 그 가지수를 세보면은 거의 뭐 사십 가지 정도 됩니다. 넘을 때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매일 장사를 할 때는 저녁에 마칠 때 내일 빠진 거를 핸드폰 문자로 메모를 해뒀다가 저녁에 마치고 발주를 해놓는데, 하루 쉴, 쉬거나 이렇게 할 때는 깜빡하고 잊어버리고 나면은 이렇게 물량을 못 챙겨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이구, 이제 차 안에는 다 내렸습니다. 으쌰샤샤, 이거 비닐 터졌다. 됐네. 이제 조, 조수석에 씻, 씻고 온 장갑 한 컨테이너하고 홍시 조금 하고 내리면은 다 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많이 피곤하지요? 아, 어제, 어제는 완전히 죽겠던데. 자, 이제 전부 다 내렸습니다. 보시니까 짐 내리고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지요? 아, 이거 먹고 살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조, 조금 쉬었다가, 아, 이제, 어, 조금, 조금 쉬었다가, 어, 차를 오늘 조금, 조금, 조금 일찍 왔습니다. 아침에 눈도 좀 일찍 떠지고 해서 촌에 올라가서 빠진 거 챙기고, 보통은 여기 여덟 시 십 분 정도 되면은 도착을 하는데, 어, 오늘은 도착하니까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빨리 와서 이렇게 하니까 일단은 시간적 여유가 좀 생깁니다. 지금 시간을 보니까 짐 내린 시간만 이십 분 걸렸습니다. 아이고, 조금 숨이 찹니다. 아, 어제 날씨가 춥다고 해서 무도, 어, 아랫게 어제는 장사를 안 했으니까 아랫게 판매하고 남은, 음, 무가 있다 보니까 무도 양도 조금 적고 또 정리를 못하다 보니까 지저분한 무도 좀 많이 있습니다. 뭐 오늘은 어떻게 하든 이 상태에서 그 하루, 그래도 오늘은 뭐 일곱 시 늦으면 여덟 시, 여덟 시 정도까지 여기서 장사를 하고 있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좀 이렇게 일찍 오면은 또 저는 또 일을 계속하고 많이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빨리 후닥닥 잘 안 합니다. 손님들이 와도 이래놓고 앉아서 커피 마시고 어떤 데는 막걸리 한 잔 먹고 쉬어가면서 천천히 합니다. 뭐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아침 같은 경우에 오늘은 뭐 물건만 챙겨왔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밭에 가서 무도 뽑고 여름 되면 열무도 뽑아 가지고 뭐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일을 하고 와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또 짐 내려서 한 개 더 팔기라고 그렇게 악착같이 잘 안 합니다. 아이고, 일찍 가시네요. <laughs> 아이, 사, 사. 아이, 형님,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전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이소. 막 여덟 시 십 분이나 십오 분 되면 항상 나가시는데 뭐예요. 아니, 아니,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여기, 어, 승용차 주차를 시켜 놓은 옆에 계시는 분 형님이, 어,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잘 모르는데 저보다는 좀 연배입니다. 근데 굉장히 좀 신사입니다. 차를 빨리 못 빼줬다고 항상 너무 좀 미안하다고. 근데 내가 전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이소. 저분은 여덟 시 늦어도 여덟 시 십오 분 정도 되면은 차가 무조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장사하러 온 지가 이 년, 이 년, 삼 년, 이 년 됐나 삼 년 됐나 정도 됐는데 한 번도 전화해서 차 빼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항상 먼저 미안하다고 자꾸 그렇게 너무 좀 그 아마 그런 마음을 갖지 말라고 해도 좀 저 형님 성격이 그렇습니다. 그만큼 사람이 좋아 보이고 후해 보입니다. 아유, 그래도 좀 앉아 쉬니까 조금 낫네요. 어, 이제 저 차를 저 뒤쪽에 골목에 주차시켜 놓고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